여러분 안녕하세요. 시계왕TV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저번에 말씀드렸던 대로 서브마리너와 신형 서브마리너요. 신형 서브마리너와 딥씨 씨드웰러 모델, 이거를 서브마리너라고 부르시는 분들도 있고, 근데 정식 롤렉스 그 홈페이지에서는 서브마리너라는 말은 안 써 있고요. 씨드웰러 딥씨라고 써 있습니다. 근데 누가 봐도 서브마리너처럼 생겼죠. 네, 비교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측에 있는 모델이 많이들 아시는 서브마리너 모델이고요. 여기 12시 쪽에 보시면 롤렉스 Oyster Perpetual Date라고 써있고, 서브마리너 1000피트 300m 방수가 된다는 얘기고요. 여기 보시면은 서브마리너가 써있는 위치에 씨드웰러라고 적혀있는 게 보이시죠? 롤렉스 Oyster Perpetual Date Deep Sea라고 써있고, 이걸 그래서 딥씨라고 부르는 분들도 있고 씨드웰러라고 부르시는 분들도 있고요. 근데 이걸 보시면은 크기는 사이즈가 더 커요. 이 딥씨 모델, 씨드웰러 모델이 더 큰데 43mm인 거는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아닌 것 같아요. 거의 큰 차이가 없거든요. 지금 보시면 40mm, 뭐 44mm 말은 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다고 생각이 되고요. 두께는 차이가 좀 심하게 있어요. 서브마리너와 씨드웰러 모델. 여기가 그 질소가스 뭐 배출하는 거, 심해 잠수하게 되면 뭐 그런 가스가 차는데 그걸 배출해주는 캡이고요. 서브마리너 데이트 같은 경우에 워낙 대중적인 모델이기 때문에 많이들 보셨을 건데, 그만큼 또 가품도 많고 가짜가 많은데, 이거는 굳이 가짜를 만들 이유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정말 보시면은 300m가 아니라 3900m예요. 390m가 아니라 12,800피트라고 적혀 있죠. 정말 심해 잠수부들이, 어차피 인간이 잠수할 수 있는 깊이가 뭐 그렇게 깊지는 않아요. 근데 뭐 그냥 상징성이겠죠. 이걸 누가 메고 3900m 들어가면 죽겠죠. 사람 몸이 폭발해서 죽을 텐데 그 압력의 차이를 이기지 못하고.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Original Gas Escape Valve라고 적혀 있죠. Ring lock system이라, 여기 서브마리너에는 이제 그런 건 없고 그냥 바로 engraving, 왜냐면 신형 모델이기 때문에. 여기도 engraving이 있는데 그 링 그 안쪽에 보시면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비교해 드릴 거는 이 Glide Lock Easy Glide 부분인데, 이거는 뭐 제가 콤비 <clears throat> 금통 모델에서도 이미 여러 번 설명을 드렸어요.
굉장히 간단하죠. 이거를 빼고 그러니까 잠금을 풀고 넣거나 <clears throat> 안쪽으로 넣거나 아니면 바깥쪽으로 빼거나, 네, 그렇게 하시면 되게 간단하게 내 손목에 딱 맞게. 왜냐면 그날그날 컨디션에 따라서 이게 좀 타이트하게 차고 싶을 때도 있고 조금 헐겁게 차고 싶을 때도 있고 한데 이게 정확히 내 손목에 맞기 때문에 많이 사용을 안 해서 그런지 안쪽으로 좀 잘 안 들어가져서, 네, 그렇게 하시면 되는데요. 이거는 많이들 알고 계시는데 이 딥씨 모델이 조금 달라요. 이거는 두 가지예요. 그때 말씀드렸는데 일반 슈트 말고 드라이 슈트를 입으실 때는 더 부해지기 때문에, 더 두꺼워지기 때문에 1차적으로 여기서 이건 이렇게 이걸 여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열고 이거를 빼거나 안으로 넣을 수 있고요. 여기서 한 번 더 빼는 구조인데 이거는 저도 조금 불안해서 이거를 빼면 또 한 2cm 정도 더 늘어나거든요. 이건 마치 구형 서브마리너처럼, 네, 그러니까 글라이드 락이 두 개 있다고 보시면 돼요. 늘릴 수 있는 기능이. 드라이 슈트를 입고 이 시계를 차실 분이 뭐 한국에 몇 분이나 계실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기능이 있으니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오늘은 또 특별한 영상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야광, 롤렉스는 이 야광이 굉장히 또 뭐랄까, 굉장히 야광 색깔이 구형과 신형이 또 다르기도 하고, 이거는 심해에서 착용을 하라고 만들어 놓은 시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빛이 안 들어오는 데서 시간 확인보다는 그 남아있는 그 공기통에 남아있는 공기의 양을 확인하기 위해서 이 베젤도 그 기능이거든요. 내가 예를 들면은 이때 잠수를 시작해서 뭐 30분 공기를 충전을 했다 그러면은 분침, 시침은 보실 필요 없어요. 이렇게 한 30분 정도에다가 여기다 두시면은 이게 30분 되기 전에 난 이제 올라가야겠다, 몇 분 남았을 때 이게 실수로 이쪽으로 돌아가게 되면은 잠수부가 저는 다이빙을 해본 적이 있는데요. 이게 정신이 없거든요. 내가 모르게 일로 들어가면 몇 분 남았지? 근데 이게 이쪽으로 만약에 예를 들어 돌아가 버리게 되면 그러면은 잠수부가 죽을 수도, 그러니까 위험해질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걸 방지하는 게 이게 터닝 베젤 역기능, 역으로는 돌아가지 않는 기능을 말하는 거예요. 역으로는 돌아가지 않는다. 반대쪽으로, 이쪽으로는 돌아가지 않아요. 잠수부의 생명이 위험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시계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반드시 알고 계셔야 합니다.
제가 지금 베젤이 역으로도 돌아가는 뭐 GMT나 이런 시계가 지금은 없어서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은 역으로도 돌아가는 베젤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이게 롤렉스 서브마리너가 시초가 돼서 오메가 시마스터도 그렇고 브라이틀링 크로노멧 같은 경우에도 이건 역기능이, 이건 돌아가네요, 반대로도. 근데 이게 시계가 오래돼서 돌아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반대로도 돌아가죠. 그거는 뭐 시계 문제가 아니라 처음에 설계부터가 이거는 돌아가도 되게끔 설계가 된 거고 이거는 그렇게 설계가 안 된 거의 차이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구형 서브마리너인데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쪽으로는 안 돌아가요. 이유는 뭐다? 다이버의 생명과 직결이 되기 때문에 이게 실수로 이쪽으로 돌아가게 되면은 공기가 더 많이 남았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아니란 사이에 공기통에 공기가 다 소진되어 버리면 큰 위험에 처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이유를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야광을 보여드릴게요. 야광을 보여드릴 건데 이거 불을 끄고 올게요. 불을 끌 건데 이게 일시정지를 하고 축광시계라고 빛을 좀 흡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영상이 멈추지 않았으면 멈추게 되면 2편으로 찾아오겠습니다.